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2024년 8월 15일 목요일입니다. 8시 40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제 CPI 발표가 있었습니다. 미국 CPI 전년비 대비 2.9% 상승, 예상치를 0.1%포인트 하회하면서 방향성은 알려줬다. 그러나 어제 우리가 기대했던 만큼 좀 오르는 느낌이 없었다면 지난달만큼의 이제 극적인 상황은 아니었던 것이 사실이고, 그리고 연준금리의 인하폭, 그러니까 어느 정도 25를 할 것인지 50 basis point를 할 것인지 일단 방향성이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판단하기 힘들다. 그래서 또 이걸 또 불확실성으로 간주를 해서 조금 더 시장은 더 지켜보고 싶다라는 의사를 보여준 것이다. 이렇게 저는 판단하고 싶습니다. 자세한 이야기 우리 리플과 결부지어서 여러분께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57,900명, 58,000명, 오늘 지금 현재 57,963분이 지금 구독하고 계시는데요. 그러니까 27분만 더 구독하시면 이제 대망의 58,000이 되네요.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고 어제 라이브 방송도 어제 했었는데 어제도 라이브 방송 진짜 많이 들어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2.8까지 도전했었는데 2.8이었으면 진짜 좋았을 뻔했는데 네, 2.9가 나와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건 이따가 이야기할 거고, 어쨌든 간에 구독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10만 명 되면은 소고기 이벤트를 제가 공약으로 걸었는데요. 네, 당연히 할 겁니다. 근데 채끝 등심이 맛없다. 뭐 일단 당첨은 안 됐는데 <laughs> 되고 안 된 걸 떠나서 일단은 맛없으니까 등심으로 해달라. 아니면 뭐 제비추리를 해달라. 네. 그럼 이제 완전히 이제 또 저희 구독자분들이 이제 메뉴를 고르고 있어요. 네. 사람은 늘 겸손해야 된다. 당첨도 안 됐는데 치맛살, 제비추리, 등심 이러고 있으면 안 된다. 네. 그 마음이 또 투자에서도 그렇게 하고 있을 거 아닙니까? 농담입니다. 원하는 대로 해드려요. 등심이 제일 강하네요. 알겠습니다. 네. 근데 그런가요? 그 채끝 등심 진짜 맛있는데. 아, 나만 그런가? 어쨌든 그렇습니다. 10만 명 실버 버튼 화이팅! 고량주 트레이딩 클럽도 마찬가지로 어제 두 분 가입하셨고요. 어제 QCH님 환영하고 우리 신성땡님 환영합니다. 네, 어제 두 분 딱 들어오셨고, 이제 오늘도 새롭게 두 분 받으니까요. 네, 원하신 분들 선물 거래를 배우는 공간이고요. 가입하신 분들은 다 필요 없고 저희 메인 화면에서 커뮤니티 뭐 어떻게 하면 되나요? 물어볼 필요 없습니다. 그냥 커뮤니티 그리고 이거 일단 오늘 광복절이니까 이걸 보세요.
그리고 정답은 여기에 다 나와 있어요. 네, 정답지는 여기에 다 있습니다. 제가 직접 이렇게 거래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장면을 다 찍으면서 이렇게 다 했기 때문에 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원하시는 분들, 욕심 없으신 분들만 오십시오. 늘 말씀드립니다. 제가 욕심 없으신 분들만 오라고 해도 딱 오시는 분들은 오시잖아요. 네, 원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들어오셔서 여러분 영어 학원 수강하듯이 그렇게 하면 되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가격은 보시는 것처럼 그러니까 주가나 암호화폐는 기대감에 올라가고 그 다음에 불확실성에 내려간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0. 그러니까 25 basis point냐 50 basis point냐에 대한 명확성을 정확하게 보여주지 않았다. 그런 것으로 인한 지금 움직임이라고 보시면 된다. 25 basis point일지 50 basis point일지. 연준이 금리를 50 basis point 인하하려면 보다 악화된 노동 데이터가 나와야 할 것이다. 남은 기간 동안 얼마나 큰 수준의 금리 인하가 예정되어 있는지 이게 굉장히 궁금하겠죠. 네, 세 차례 금리 인하 가능성도 높아질 것이다. 인플레이션 수치가 둔화되는 경우에요. 일단 어제의 2.9는 첫 단추를 꿰는 데 있어서 나쁘지 않았다 라는 겁니다. 그러나 어쨌든 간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은 일제히 시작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16.4달러, 16만 4천 달러, 16만 달러 내년에 도달할 것이다 라고 하네요. 뭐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일단 최악이 지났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는 이제 뭐 어제 올랐네, 안 올랐네 그런 걸 중요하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격 따지기를 매우 촘촘하게 잘 하고 있다는 것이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는 리플에게 있어서 또 다른 breakout을 준비하고 있다는 암시를 주는 것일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는 고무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또 다른 다음 breakout을 또 생각해 봐야겠죠. 네, 최악이 지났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네, 이때같이 아래 공포의 최악이었거든요. 역시 위기는 기회다. Bad is good. 나쁜 게 좋은 것이다. 매수는 고통스럽게. Buy the dip. 다 통하는 것이다. 그래서 저희 고량주 회원분들 또는 다른 회원분들도 triple 또는 quadruple이 나오면 일단 무조건 사는 것이다. 더 내려도 사는 것이다. 무조건 이렇게 사봐야 돼요. 수익이 나든 손실이 나든 물려있든 수익이 나든 일단 사봐야 됩니다. 그래야 실력이 늘어요.
뭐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9월 금리 인하 단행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었죠. 단행하겠죠. 단행하겠죠. 뭐 어쨌든 뭐 쭉 그랬다는 이야기. 물가가 다소 높아도 9월 금리 인하는 예상된다. 뭐 그런 전반적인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와 카말라 해리스는 45대 53. 네, 여전히 이 정도 차이가 나고 있고 해리스가 그 연설을 잘 하더라고요. 지금 밀고 있는 게 I know his type이었나? I know Trump's type이었던 것 같은데요. 어쨌든 간에 검사 출신이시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그 어휘를 쓰더라고요. Perpetrator, 그러니까 그 범죄자, 아니면 그 저기 fraud, 사기꾼, 아니면 트럼프는 어떤 타입인지 알지? I know his type 하면서 딱 그 웃는 모습이 그 민주당 표를 결집시킬 만 하더라고요. 네, 그건 알겠는데 그건 이제 혼자 하실 때 이야기고 이제 직접 다음 달에 TV 토론에 나올 때는 이제 다릅니다. 상대에 있는 거랑 혼자 스파링하는 거랑 다르잖아요. 네, 트럼프도 승부사에 여러분 그때 그 총 피격 진짜 큰일 날 뻔한 다음에도 승부 그런 거는요. 아, 진짜 준비된 대통령이다라는 생각이 저는 딱 들었습니다. 네, 물론 하나로 모든 걸 평가할 수 없지만 예, 그렇게 하기는 쉽지 않아요. 누가 거기서 그렇게 하겠습니까? 네, 그거는 쉽지 않아요. 정말 쉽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그런 신선함도 지나가 버려서 또 이렇게 됐지만 이게 참 그런 것 여러분도 그런 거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때 그 미수에 그쳤을 때 그 피살 미수에 그쳤을 때 그 순간만큼은 끝났다. 뭐 그런 생각이 들었잖아요. 네, 여기서는 뒤집을 수 없다. 근데 모든 게 다 사람이 이게 어느 정도 딱 보면은 그 신선함이 사라지면서 식어요. 모든 게 다 마찬가지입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다시 또 역전시킬 기회가 저는 있을 거라고 분명히 생각합니다. 네, 검사 대 perpetrator, 범죄자의 구도, 뭐 좋은 구도를 잡긴 잡으신 것 같은데요. 먼저 지켜보시죠. 비트코인 ETF는 일단은 조금 이렇게 물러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제 이더리움 ETF도 있거든요. 근데 이 자리에 이제 XRP ETF가 딱 나오기를 또 바라야겠죠. 그러니까 리플 운영진들이 해야 될 일들이 굉장히 저는 많다고 생각합니다. 이더리움도 조금 빠지고 있고요. 이더리움도 ETF가 어쨌든 시작이 됐기 때문에 이더리움은 갈수록 좋아질 겁니다. 네, 그렇게 저는 생각하고요. 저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달러 인덱스는 103, 102까지 떨어졌네요. 네, 좋습니다. 계속 내려오고 있고. 이게 좋아요. 이게 경제 지표만 딱 50 basis point일지 25 basis point일지만 그 명확성만 조금 제공된다면 이 판은 랠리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페드워치에서는 이제 34일 나왔는데요. 자, 25, 50 중에서 거의 반반이었거든요. 어제는. 오늘 보겠습니다. 아, 오늘은 또 이제 이런 것도 좀 작용을 했겠네요. 네, 25 basis point로 갈 것이다. 근데 바로 50 basis point로 가도 좋겠는데, 네, 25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금리 인하 시즌이에요. 여러분 그것만 기억하십시오. 야, 환율도 1361원까지 떨어졌어요. 환율도 1306, 자, 10년 국채, 3, 4 떨어지고 여러 가지로 좋아요. 근데 삐끗한 것도 있고 불확실한 것들도 있고 좀 떨어지는 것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살짝 우리가 기대한 만큼 가격이 오르진 않고 있는데 그래도 참고하시면 되겠다. 좀 이런 광고는 물론 넘겨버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숏이 지배하고 있죠. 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SEC 의장은 게리 겐슬러. 네, 언젠가는 또는 조만간은 저는 내려올 타이밍이 있기를 저는 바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도 여전히 공포 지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측은 3.0이었는데 2.9가 나와서 그렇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 어쨌든 6월, 7월, 8월 보시는 것처럼 3월, 4월 더 보여주기 볼까요? 네, 내내 1월부터 월부터 딱 봅시다. 이렇게 1월, 2월, 3월, 4월은 계속 상회하면서 시장이 진짜 힘들었죠. 그 다음에 이제 5월은 이렇게 부합하면서 신호탄을 한번 던졌고, 그 다음에 6월, 7월, 8월, 6월, 7월, 8월은 보시는 것처럼 하회 0.1%대로 이렇게 하회하면서 그래도 좀 나아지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 이런 추세를 잘 보셔야 돼요. 네, 물론 뭐 2.9에 1이 1비 하는 것도 물론 단타에겐 중요할 수 있겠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전체적인 흐름을 봐야 된다. 역시 근시안적으로 어떤 것에 접근하면은 이 큰 그림을 보기 힘들고요. 이렇게 큰 그림을 봤을 때 여러분께서는 아, 나아지고 있구나. 그러면 앞으로는 더 나아지겠지. 지금 여러분이 갖고 있는 리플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암호화폐들이 반드시 오늘 올라야 되는 이유가 있나요? 아니면 이번 달에 반드시 올라야 되는 이유가 있나요? 네, 그 이유가 있다면 조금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유가 있다는 말은 뭔가가 급하다는 말이거든요. 혹시 지금 당장 써야 될 돈으로 투자하고 계시는 건 아니신가요? 그러면 급할 수 있겠죠. 그러면 그 마음은 제가 이해는 하겠습니다만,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투자는 급한 돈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고 대출, 뭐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뭐 대출을 통해서 주식을 투자한다? 남의 돈 빌려서 하는 게 투자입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왜 그게 아니다라고 말씀드리냐면 마음이 급해지기 때문이죠. 마음이 급해지면 이제 인성이 드러나요. 그게 이제 별론 거예요. 나는 빨리 저기 빌린 돈 갚아야 되고 빌린 돈으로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빨리 빌린 돈 갚아야 되고, 아니면 내가 지금 당장 이번 달에 써야 될 카드금 아니면 뭐 전세금 뭐 아니면 뭐 이렇게 목돈 당장 써야 될 목돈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뭐 오른다면서 근데 왜 내려? 뭐 이런 마인드가 들면 이제 그 인성까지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안 돼요. 그렇게 되면은 이미 마음의 평정심은 흔들렸잖아요. 결국 골프든 어떤 스포츠든 아니면 이 암호화폐든 결국 그 멘탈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잘 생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술적인 위치는요, 리플의 기술적인 위치는 완전히 딱 붙었어요. 방향성을 빨리 보여주기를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다리면서 계속 가격 다지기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네 가지 지표를 보면은 수익을 잘 낼 확률이 높거든요. 네, 그런 거 궁금하신 분들 언제든지 저희 고량주 과정에 들어오셔서 저는 두 분만 딱 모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선물거래 제대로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진짜 매달 매달 영어 학원 수강하는 것처럼 자기개발 차원에서 그래 한번 뭐 그런 방법이 있나? 멘탈 강하게 하고 선물거래를 하는 방법이 있다고 원하신 분들 들어오셔서 저희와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매일 두 분씩만 받습니다. 어제 두 분, 네, QCH님, 그 다음에 신성땡님 잘 오셨습니다. 잘 보시고, 뭐 기술적으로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기술적인 답변은 돼요. 근데 뭐 얼마에 투자할까요? 저의 투자 전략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런 거는 안 됩니다. 그것은 쌍방향은 이 수신행위가 돼요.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뭐 불법적인 요소를 저지르지도 않지만 그 만에 하나 또 그런 것도 저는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그건 좀 양해해 주세요. 그러나 충분한 강의를 제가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스스로 물고기를 잡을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는 있습니다. 이미 강의가 만들어졌기 때문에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하시죠. 자, 오늘 고생하셨고요. 그리고 이따가 지금 9시, 8시 56분이네요. 9시 여러분 보실 거고 12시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광복절이니까요. 편안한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